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1장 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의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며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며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정직함은 단순히 나에게만 유익할 뿐 아니라 나 한 사람을 넘어 공동체를 유익하게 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정직함, 우린 누구에게 정직하게 살아야 할까요? 어떻게 사는 것이 정직하게 사는 것일까요? 요즘 많은 SNS 혹은 자기계발서를 보면 나 스스로에게 떳떳하기로 했다, 나 자신에게 정직하기로 했다, 나를 위해 살기로 했다 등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고 나의 유익을, 나의 소원을 따라 사는 것을 정직이라고 말하고 있음을 우린 때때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정직함은 단순히 나 스스로의 정직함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린 이러한 정직한 자의 삶이 정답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도덕적으로도 이게 옳은 삶입니다. 아마 신앙이 없는 사람일지라도 이 본문을 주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맞아, 이렇게 살아야 해 라고 동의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직한 삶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추구해야 할 정직함의 다른 점이 있다면 우리가 누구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야 하는가입니다. 본문 1절에 솔로몬은 이야기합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정직하게 살 때 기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이때 우리는 나 스스로에게 정직하며 공동체 앞에서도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정직하게 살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나 스스로에게 정직하길 원하시나요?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함으로 나에게, 공동체에게 정직하길 원하시나요? 바라기는 오늘 하루에 우리가 아무도 없는 곳에서 정결하길, 순결하길, 그리고 거룩하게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코람데오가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길 축복합니다.